직관형 N과 감각형 S, 알파벳 한 글자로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잇프제와 인프제를 비교해본다. 계획적임,
원치 않는 변화에 스트레스 심함. 계획대로 진행돼야 마음이 편해짐.
꼭 지켜야 할 계획과 막연히 하고 싶은 계획을 따로 생각함. 작심삼일은 없지만 거의 작심을 하지 않음.
평화주의자,
먼저 시비 거는 짓은 절대 안함. 최대한 싸움 피함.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것을 좋아하지만 전체적으로 타인에게 잘 맞춰줌.
이타주의,
연민, 동정심이 큼. 약자를 도와주려는 성향이 있음.
세상 모든 불공정함에 분노함. 생각보다 도덕적이고 정의로운 성향.
착하지만 의외로 계산적임.
Give and take를 중요하게 생각함. 가성비 좋아함.
계산적인 걸 상대방이 모르게 함. 속으로 손이득 따지는 걸 반성하는 일이 많음.
엄격한 완벽주의자,
타인에겐 관대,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냉정한 평가.
타인에겐 관대하지만 자신에게 매우 엄격함.
게으름 솔솔,
게으르지만 기한을 잘 지킴. 약속 잘 지킴. 귀찮지만 해야 될 일이니까.
생각에 비해 행동력이 떨어져서 100 중에 3만 행동함. 휴식을 계획하는 게 제일 즐거워.
배려형 개인주의자,
내향형이지만 상황에 따라 외향적인 척 가능함. 인간관계 원만함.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잘 이해하고 배려해주지만 타인의 생각과 행동을 나에게 강요하는 건 못 참음.
혼자만의 시간 중요,
나갈 생각 자체를 잘 안함. 나가서 놀 땐 잘 놀지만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함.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지만 혼자 충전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함. 혼자만의 시간이 부족할 때는 예민 대마왕이 될 수 있음.
인간관계에 선이 뚜렷함,
내 사람과 아닌 사람에 대한 구분이 심함. 내 사람에게 한없이 헌신적. 온화한 의리파.
몇 년을 절친으로 지냈어도 그 선을 넘는 순간 가차없이 끊어내기도 함.
공감 능력 높음,
타인의 감정에 예민함. 부탁 거절 잘 못하고 부탁하는 거 어려워함.
타인의 감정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경우가 많음. 내 일이 아닌데도 같이 기뻐하고 같이 분노하고 같이 슬퍼함.
생각이 굉장히 많음,
표현을 안 해서 남들은 잘 모르지만 걱정도 많고 고민도 많고 눈물도 많음.
과거와 미래에 대한 막연한 생각 자주함. 문제가 생겼을 때 모든 상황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함. 현실적인 것부터 추상적인 생각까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양하게 생각함.
타인의 시선에 예민,
상대에게 잘 맞춰줌. 착한 사람으로 남고 싶어함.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음.
상대가 보고 싶어하는 성향 위주로 보여줌. 심한 관심은 긍정적 관심도 두려워함.
책임감 뛰어남,
맡은 일은 어떻게든 해내려고 함. 기대보다 좋은 결과를 내고 싶어함.
타인과 함께해야 하는 일에서 맡은 일을 제대로 해냄.
신념이 뚜렷함,
주관이 확고한데 자기 주장은 잘 못함. 신념은 뚜렷한데 잘 드러내지 않아서 주변에서는 잘 모름.
내가 옳다고 판단한 일에 타협은 없음. 타인과 갈등이 생길 정도의 일도 상대방을 설득함. 겉으로는 잘 맞춰줘서 티 안 나지만 절대 안 굽힘.
뭔가를 받으면 몇 배로 돌려주려고 함.
뭔가를 받으면 그만큼 돌려주려고 함.
혁명보다는 현실의 안정적인 삶을 추구함.
이상주의 혁신가, 더 좋은 세상을 추구함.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함. 단기 계획에 강함.
미래에 집중함, 장기 계획에 강함.
경험과 사실에 대한 신뢰도가 높음. 지금까지 어땠는지에 관심.
이론에 따른 다양한 가능성에 대한 신뢰도가 높음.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에 관심.
전통적이고 익숙한 것을 선호.
독창적이고 기발한 것을 선호.
남한테 별 관심 없는데 미세한 표정 변화도 잘 캐치함.
남한테 관심 없어도 상대의 의도 파악이 빠름.
타인에게 속마음 얘기 잘 안함.
타인에게 내 이야기를 잘 안함. 말하지 않은 소소한 비밀이 있음.
사교적이지만 마음을 여는데 매우 긴 시간이 걸림.
집단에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도 나서서 챙겨주지만 선택된 소수에게만 감정을 공개함.
내 사람을 보호해야 할 때는 가차 없어짐.
내 가치관이 위협당하면 가차 없어짐.
사실적으로 접근하고 상황에 의한 결론을 내림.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감정에 의한 결론을 내림.
관찰력이 뛰어남. 보고 들은 것을 잘 기억함.
통찰력이 뛰어남. 문장이나 상황을 잘 해석함.
MBTI에 대한 이해.
사람을 어떻게 16개 유형으로 나누겠어. 근데 나랑 비슷하긴 하네.
저 사람은 저렇구나. MBTI는 사람을 이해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함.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현실적이며 실용적, 가족주의.
이상주의, 개방적, 박애주의.
열심히 한 프로젝트를 다른 팀원이 뺏어갔다.
분위기에 압도됨. 나서는 것을 잘 못해서 남에게 공을 뺏기는 경우가 많음. 왜 은근슬쩍 자기가 한 것처럼 말하지? 아까 말했어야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네. 지금이라도 말해야 하나? 억울하다.
분위기와 신념 사이에서 갈등함. 내적 성찰을 통해 의견을 강력하게 표명함. A씨 하나도 안 도와줬으면서 왜 혼자 다 한 것처럼 해요. 누가 보면 A씨가 한 줄 알겠어요.
갈등 상황에서
이용당하면 괴로움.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상대방에게 동의받으려고 함. 내가 기분 나빠도 되는 부분이지?
오해받으면 괴로움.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나의 정당성을 이해받으려고 함. 내가 이렇게 행동한 건 이런 이유 때문이야.
열심히 한 팀원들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했다.
내 사람들의 문제가 가장 중요함. 방어자라고 불릴 만큼 다른 이의 권리를 옹호함. 우리 팀이 열심히 했는데 보상은 제대로 주셔야 합니다. 이것부터 해결해주세요.
공정의 저울을 맞추고 싶어함. 자신의 가치관을 위해 놀랄 만큼 솔직해질 수 있음. 이건 공정하지 못해요. 열심히 한 사람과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 같은 보상을 받는다면 과연 누가 열심히 할까요?
문제 해결 방법.
문제 해결에 신중함. 잇프제에게 의미 있는 것은 사람들의 조화와 행복을 위한 해결책을 찾는 것. 최대한 피해가 적고 모두가 만족할 만한 해결책을 찾아야 해.
문제 해결에 적극적.
인프제는 의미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고 독단적이며 완고함. 이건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야. 이 방법이 가장 피해가 적고 좋은 결과라고 생각해.
선호하는 작업 스타일.
학습한 것을 실무에 사용하는 것을 선호.
아이디어를 사용한 창의적인 일을 선호.
성격을 글로 정의하기 가장 어려운 유형인 잇프제와 MBTI 유형 중 가장 판단하기 어려운 유형 인프제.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른 잇프제와 인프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